네, enemy 랜덤으로 추가되도록. 그러니까 랜덤으로 추가된다는 게 이제 게임 화면에서 이 정도 선상에서 랜덤으로 생성되는 건데, 저희 랜덤으로 하는 거 관련된 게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X축 상에서 전부 다 발생되도록, 대신에 그 발생하는 그 빈도가 랜덤으로, 그래서 랜덤으로 추가되도록 해달라고 한 겁니다. 랜덤에 관련된 모듈이 또 있어요. 랜덤이라는 모듈이 있습니다. 이 랜덤을 사용하면 난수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시간에 따른 변화 이 부분에서 K 값은 이제 안 봐도 되고, 만약에 랜덤 함수 안에, 랜덤 모듈 안에 있는 랜덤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이 랜덤 함수는 뭐냐면 0에서 1 이 사이에서 난수 발생시킵니다. 난수라는 게 정의된 범위, 그러니까 정의된 범위가 0에서 1 사이인 거죠. 그래서 이 사이에 무작위로 추출된 수를 가져와요. 그렇게 해서 가져온 숫자가 0.98보다 크다면 이 조건이 참일 수 있는 숫자는 0.98, 뭐 1부터 뭐 1까지겠죠. 이거를 소수점 자릿수를 딱 두 개까지 놓고 본다면 0.99랑 1.00 이거 두 개밖에 안 되죠? 그러면 소수점 자리 두 개까지면은 100분이니까 전체 확률, 얘가 참이 될 확률은 2%라는 걸 알 수가 있죠. 2%. 이해되시죠? 그래서 2%의 확률로 뭘 할 건지 이 안쪽에서 정해주면 되는데 그 내용은 이제 enemy 객체를 생성하는 거죠. 똑같이.
여기처럼 이렇게 있는 거 가져와서 이름만 이 enemy로 바꿔주겠습니다. Enemy list라고까지 해서, 그리고 enemy list는 없죠. 얘도 초기화되면 안 되니까 밖에다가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사이즈가 지금 플레이어 캐릭터가 80, 80이니까 반절? 40 곱하기 40으로 하겠습니다. 얘 내려오는 속도는 한 3 정도로 해보고, 그 다음에 이미지는 여러분들 알아서 구하시면 되고요. 저는 구해놨습니다. 전 이걸로 할 거예요. 이렇게. 이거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불러오고, 그 다음에 좌표. 좌표는 조금 어려운데, 좌표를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일단 객체를 생성하면 생성한 객체를 리스트에다가 append하고 있는데, X좌표랑 Y좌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 개요를 좀 보자면 대략 이 정도? 화면 최상단에서 어느 정도 좀 간격을 둔 다음에 여기 타이틀 있고 이 선상에서 발생시킬 건데 이 선상에서 y좌표는 이만큼 떨어진 정도죠. 여기가 원점이었으니까 뭐 대략 15에서 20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y좌표는 그러면 15. 그러면 x축의 경우는 400이 최대잖아요. Enemy 객체도 왼쪽 상단 꼭지점이 좌표고, 자, 어쨌든 얘도 좌표를 정해주되 랜덤으로 생성돼야 되죠. y는 15라는 선상 위에서 이게 y는 15예요. 게임 화면 내에서 여기 생겼다가 뭐 여기 생겼다가 여기 생겼다가 뭐 랜덤으로 이렇게 생겨야 되니까 x좌표는 랜덤으로 바뀌면 되는 거죠. y좌표는 고정이고 랜덤 안에 randrange라고 있어요. 랜덤으로 범위를 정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범위를 정해주되 정해준 범위 내에서 이렇게 쓰지 말고 뭐 범위를 이렇게 정해줬으면 이 사이에 있는 뭐 정수라든가 난수를 주는 거죠, 또. 그러면 x축은 0에서 400이라고 하면 될까요? 400이면은 게임 화면에 밖에서 딱 붙어서 생성될 수도 있죠. enemy 객체의 너비만큼 또 빼줘야 안 넘어가겠죠? 화면 밖으로. 이래야 안쪽으로 딱 맞게 걸칠 거니까. 아, 그러면 저희 게임 화면이라고 했을 때 대략 이쯤? 여기 생겼다고 해볼게요. 가장자리에 왼쪽, 오른쪽. 그리고 내 캐릭터가 여기에 딱 붙었을 때 지금 얘는 좀 더 크게 그려야겠다. 좀 과장해서 좀 크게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있어요. 미사일 발사합니다. 정중앙에서 나오겠죠? 그러면 얘가 지나가는 그 경로에 얘가 없죠? 정확히는 이제 여기서 발생되는 애들은 미사일을 맞을 리가 없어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뭐 지금 이 부분은 넘어갈 건데 뭐 따로 만들다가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부분들 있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만 더 생각을 해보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를 조금만 좀 안쪽으로 더 보내줘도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생성되는 범위 여기서 빼주는 거예요. 캐릭터의 폭의 반만큼. 이러면 만나겠죠? 오케이. 그리고 나는 뭐 조금 더 enemy 객체가 한 번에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 확률 늘려주면 되니까 이 숫자를 감소시키면 되는 거죠. 그리고 enemy 객체도 화면 밖으로 나가거나 뭐 충돌했을 때 지워야 되고 메모리 관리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미사일이랑 좀 반대 개념인데 미사일은 발사했을 때 안 맞고 빠져나가면은 그 이제 delete list 있었죠? 그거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적은 다음에 나중에 원래 있던 미사일 리스트에서 지웠습니다. enemy는 반대죠.
왜냐면 얘가 이렇게 쭉 떨어지다가 화면 밖으로 나가겠죠, 얘도? 부딪힌 적이 없으면 계속 떨어질 거니까. 그럼 여기서 잔류하고 있는 enemy 객체도 지워야 한다는 뜻입니다. 지우는 거 여기서 했죠? 이거 그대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이렇게. 그러면 얘는 enemy list로 또 바꿔놓고 2라고 하겠습니다. 2라고. 그리고 얘는 밑으로 내려오니까 y좌표는 증가겠죠? 이 부분은 화면 밖으로, 화면 밑으로 나갔을 때니까 여기니까 얘 좌표가 같거나 커지면이 되겠죠? 사이즈 1보다 y좌표가 900일 때보다 이상이면 그때 delete list에다가 추가하면 되고요. 이렇게 바꿔봤는데 delete list가 두 개가 됐죠. 두 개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역순으로 지워야 되고, Enemy list에서 지워야 되고, 똑같이 그려줘야 되고. 얘 속도는 좀 느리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타. 오타 났네. 여기서 오타 났어요. 123번 줄. 나오죠? 미사일도 나오고 있고. 일단 뭐 얘가 그냥 지나가는 이유는 미사일 객체랑 enemy 객체 간의 충돌 판정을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뭐 이거는 하면 되는 거고. 그러면 여기서 미사일 리스트랑 enemy 리스트 쪽을 보면은 어때요? 지훈이 delete list 이거 하나 같이 쓰고 있죠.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공유하고 있는데 잘 되는 이유는 뭘까요? 자, 이런 화면입니다. 일단 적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이유로 뭐 delete list가 있다면 번갈아 가면서도 아니고 여기 안에 뭐 미사일이랑 뭐 적이 몇 개 나올지도 모르고. 맞죠? 자, 근데 이 리스트, delete list에 번갈아서 들어간다고 해보겠습니다. enemy, 미사일, enemy, 미사일 뭐 이렇게 들어가면은 뭐 상관없죠. 어차피 얘는 어디까지나 delete list 살생부고 이 살생부를 for문으로 돌리고 있잖아요. 순회하다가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는 문장 내에서 지금은 여기서 가져온 객체가 enemy라면 여기에 들어있는 enemy라면은 오류가 발생하겠죠. try를 안 썼으면. 그랬을 때 바로 패스로 지나가는 거고, 여기서는 반대로 미사일 객체를 가져왔다. 미사일 객체를 지운다. 오류가 발생할 거니까 지나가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남은 거는 미사일과 enemy 충돌 판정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말 그대로 충돌 판정이라는 게 부딪혔는지 안 했는지 그거를 판단하는 거죠. 그렇다면 언제 부딪혔다고 정의할 수 있는지 따져봐야 돼요. 얘는 지금 안 부딪힌 거죠. 여기 간격이 있으니까. 해야 될 게 생겼죠. enemy 객체와 미사일 객체 간의 충돌 판정. 이거 구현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